안녕하세요. 뉴스 365입니다. 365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트로트와 K컬처의 가장 뜨겁고 진실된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2025년 10월 24일 금요일 오후 5시 KBS 본관 6층 오픈 스튜디오. 금요일 오후 특유의 활기찬 공기 속에서 한 남자의 등장과 동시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 그는 바로 이찬원이었다. 트로트 무대의 주인공이자 국민 아들로 불리는 그가 이날은 가수이자 스페셜 MC로 카메라 앞에 섰다. 처음 도전하는 생방송 진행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목소리에는 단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다. 오늘은 제가 잠시 은행의 특별 지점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웃음과 행복 제가 맡아드릴게요. 그 한마디에 스튜디오는 웃음으로 물들었다. 카메라 감독들이 고개를 끄덕였고 FD의 입깬 미소가 번졌다. 그가 말을 시작하는 순간 그 자리는 더 이상 음악 방송의 세트장이 아니었다. 그건 하나의 이찬원 쇼였다. 제작진은 입을 모아 말했다. 솔직히 첫 진행이라 긴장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리허설 때부터 대본을 완벽히 숙지하고 있었고 현장 반응에 따라 멘트를 즉흥적으로 바꾸는 센스가 있었어요. KBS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사전 리허설 3회, 리딩 2회, 실제 생방송 리허설까지 총 6회를 직접 참여하며 모든 큐시트를 점검했다. MC 파트너 김민주와의 호흡도 완벽했다. 민주가 대사에서 잠시 멈칫하자 그는 재치있게 민주 씨도 설렜죠? 저도 심장이 두근두근했어요. 라며 부드럽게 분위기를 바꿨다. 그 한마디의 현장은 다시 웃음바다가 되었다. 방송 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이런 반응이 줄을 이었다. 이찬원 말투가 너무 안정적이어서 프로 진행자인 줄 알았어요. 민주랑 케미 미쳤다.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조합. 첫 MC인데 저렇게 자연스럽다고? 이건 타고난 진행자야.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그의 무대였다. 이찬원은 정규 2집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를 처음으로 음악방송에서 선보였다. 조명이 서서히 내려앉고 잔잔한 기타 선율이 깔렸다. 그가 검은 수트를 입고 무대 중앙에 섰다. 첫 소절 오늘은 왠지 네가 생각나가 흘러나오는 순간 관객의 환호가 폭발했다. 현장 스태프는 말했다. 이찬원 무대는 리허설 때부터 달랐어요. 노래를 부르면서도 카메라 위치, 조명 각도를 기억하고 움직였죠. 완전히 프로였습니다. 실제 방송 직후 유튜브 뮤직뱅크 공식 채널 직캠은 3시간 만에 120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댓글에는 이 무대 뮤지컬 같아요. 음악이 아니라 감정이야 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오늘은 왠지 의 편곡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었다. 바이올린, 하모니카, 퍼커션, 일렉 기타가 어우러지며 무대는 마치 뮤지컬 피날레처럼 폭발적인 감정을 선사했다. 후렴, 그대가 내 전부가 된 건 우연이 아니야. 에서 카메라가 클로즈업되자 그의 눈빛은 완전히 달라졌다. 그건 가수 이찬원의 시선이 아니라 배우 이찬원의 감정선이었다.
공연 직후 SNS에는 제 차 이찬원 뮤직뱅크, 제3 오늘은 왠지 라이브, 더지털 KBS 전설의 무대 태그가 동시에 실시간 트렌드 1위를 차지했다. 팬들은 말했다. 찬원이 노래 부를 땐 시간 멈춘다. 이건 음원보다 더 완벽하다. 이날 생방송 중 음향 장비가 순간 멈추는 돌발 상황이 있었다. 그러나 그는 당황하지 않았다. 오늘은 장비도 너무 신나서 잠시 춤을 춘 것 같아요. 그 한마디의 현장은 웃음바다가 되었고 그 순간 방송은 사고가 아닌 전설의 명장면으로 바뀌었다. 그게 바로 이찬원 매직이었다. 같은 출연진인 그룹 르세라핌 멤버는 인터뷰에서 말했다. 이찬원 선배님이 MC 하셔서 현장이 진짜 따뜻했어요. 리허설 때부터 스태프들에게 인사하고 분위기를 챙겨주셔서 다들 편했어요. 또한 KBS 뮤직뱅크 공식 SNS 계정은 다음날 첫 진행이라고 믿기 어려운 안정감, 이찬원 씨 덕분에 오늘 방송도 찬란했습니다. 그 게시물은 하루 만에 좋아요 38만 개를 돌파, KBS 공식 계정 중 역대 최고 반응 기록을 세웠다. 유튜브 직캠 공개 12시간 만에 130만 뷰, KBS 실시간 댓글 수 평균 대비 340% 상승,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 이찬원 뮤직뱅크 팬카페 신규 가입자 하루 3,200명 증가, 한터 차트 정규 2집 찬란 찬란 누적 판매량 54만 장 돌파. 모든 지표가 한 가지를 말하고 있었다. 이찬원은 이미 무대 위의 브랜드다. 오늘은 왠지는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니다. 그는 작사 과정에서 이렇게 말했다. 매일 반복되는 하루 속에서도 누군가의 존재만으로 하루가 특별해지는 기분을 담고 싶었어요. 그리고 완성 후 팬들에게 메시지를 남겼다. 노래 속 너는 팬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이 있어서 제 하루가 특별합니다. 이 한 문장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온라인에는 이찬원은 가수보다 시인 같다는 댓글이 이어졌다. 2025년 10월 25일 오전 KBS 사장 박장범은 정례 기자 간담회에서 이례적인 발언을 남겼다. 이찬원 씨의 방송은 안정감이 아니라 예술에 가깝습니다. 그는 무대를 단순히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감정 설계였습니다. 이 발언이 전해지자 회의장 공기가 달라졌다. KBS 내부 관계자들은 즉시 긴급 메시지로 공유했고 10분 만에 포털 실시간 검색어엔 이찬원 박장범이 상위권을 점령했다. 그의 이름 앞에는 이제 가수라는 수식어 대신 방송 예술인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이 붙었다. 뉴스 365 취재진이 단독 입수한 KBS 내부 보고서에 따르면 뮤직뱅크 제작국은 24일 밤 11시 48분 긴급 회의를 열었다. 보고서 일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찬원 씨의 진행은 완성도, 안정감, 현장 호응도 3개 항목에서 최고 등급, 차기 고정 MC 후보군으로 공식 검토 제안.
단 하루의 방송으로 그는 후보군 1순위로 급부상했다. 이 문서가 새벽에 유출되자 SNS는 폭발했다. 드디어 방송국이 알아봤다. 이찬원은 그냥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야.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 뮤직뱅크 10월 24일 방송의 평균 시청률은 9.7%, 순간 최고는 11.5%. 이는 지난 6개월간 방송 중 최고치였다. SNS 언급량은 620% 증가, KBS 공식 유튜브 구독자는 하루 만에 3만 8천 명 증가, 이찬원 관련 게시글은 총 47만 6천 건, 방송 3사 중 1위였다. 다음날 KBS 홍보국 공식 계정은 그의 방송은 안정이 아니라 감동이었습니다. 이찬원, 당신의 70분이 KBS의 역사로 남을 것입니다. 방송평론가 오정석 서울예대 교수는 말했다. 이찬원은 음악방송의 문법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무대를 소개하는 MC가 아니라 감정을 연결하는 해설자였죠. 그의 멘트, 이 무대는 아침 햇살처럼 따뜻합니다. 는 방송 직후 SNS에서 230만 회 이상 리포스트되며 밈으로 확산됐다. 한 KBS PD는 말했다. 우리는 이찬원을 트로트 가수로만 봤어요. 그런데 그는 카메라 앞에서 문장을 노래처럼 던집니다. 조명 감독은 덧붙였다. 이찬원이 움직이면 빛이 따라갔습니다. 무대 전체가 하나의 라이브 페인팅이었어요. 박장범 사장의 발언 이후 방송가 전체가 술렁였다. MBC 관계자. KBS가 선점하기 전에 우리도 움직여야 한다. SBS 예능본부 역시 이찬원 프로젝트를 검토 중이다. 광고업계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찬원은 브랜드 신뢰도의 상징이다. 그가 출연한 영상 광고 매출은 약 4억 6천만 원, 평균 대비 178% 상승했다. 팬들이 만든 이찬원 생방 모먼트 영상은 조회수 250만 회 돌파, 댓글에는 이런 글이 가득했다. 이찬원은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로한다. 한 시청자는 말했다. 그의 웃음은 대본에 없는 힐링이었어요. 이찬원은 새로운 별명을 얻었다. 국민 아들에서 국민 진행자로. 방송국 내부에서는 찬원식 진행법 매뉴얼 제작이 추진 중이라는 이야기도 흘러나왔다. 이는 단순한 인기 확장이 아니라 방송 산업의 구조를 바꾸는 신호탄이다. KBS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11월 편성 개편을 앞두고 이찬원을 정식 고정 MC로 발탁하는 방안이 논의 중이다. 공식 확정 절차가 남았지만 내부 분위기는 사실상 찬원 확정 쪽이에요. 그의 이름 옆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시청률 상승 요인 1위, 현장 호감도 97%, SNS 확산력 최고. 방송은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사람을 위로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화려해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의 철학은 단순한 겸손이 아닌 프로듀서적 시선이었다. 그는 조명, 음향, 카메라, 사람, 모든 요소를 하나의 감정으로 엮는다. 그래서 박장범 사장이 말한 예술이란 단어는 결국 인간 이찬원의 진심에 대한 찬사였다. 10월 25일 오전 현재 KBS 공식 계정의 댓글에는 이런 글이 가득했다. 이제 KBS는 K찬 One Broadcasting System. 이찬원 없는 금요일은 상상할 수 없어요. 그의 이름은 이미 방송의 브랜드가 되었고 그가 만든 70분은 기록을 넘어 기억으로 남았다. 이찬원은 노래로 시작해 이제 방송의 중심에 섰다. 그리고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한 줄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트로트와 K컬처의 진심을 담은 소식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꾹, 좋아요 클릭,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본 영상은 공개된 자료와 공식 인터뷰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사실 관계에 대한 오해나 왜곡을 의도하지 않습니다. 유튜브의 정보 오류 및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준수합니다.